어?
어, 여긴 어디지?
아, 집이 조용하네.
이건 뭐지? 얘 뭐고? 얘 뭐고? 얘 뭐고? 얘 뭐고? 얘는 뭐고?
문이 열려있잖아. 아, 정말.
아씨, 못 나가겠네. 음, 저긴 어디지?
나나나나나나나.
어, 뭐야? 저기 누가 있나?
어?
아!
왜 소리를 지르고 난리.
<laughs> 오지마! 오지마.
아니, 아니, 난 인간이야! 나 칼을 들고 있어. 어떡해.
오면 죽여버릴 거야.
아니, 난 인간이야. 나 여기 뭐 찾고 있었는데 <clears throat> 갑자기 네가 있는 거야.
<laughs> 어, 소름 돋았어.
진짜라니까?
아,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
나와. 일단은 얘기하자.
여기 어딘지 알아? 눈 떠보니까 여기에 있었어.
저택이야. 나 여기 몇, 나 여기 한 달 동안 있었어.
하, 한 달?
근데 먹고 어떻게 먹고 사는지 모르는데 여기 귀신이 많이 있었고, 그리고 내 친구들이 내 친구들이 했지.
<laughs> 귀, 귀신? 아, 나 나갈래! 안 나가죠!
나갈 수가 없어.
아침인데.
진짜 범인인가 봐. 아, 이- 몰라. 하여튼 나 내가 말해줄게. 그래서 이래서 이랬다니까? <laughs> 왜 웃어? 같이 가.
아,
그래도 안 무섭지? 나 혼자
아, 싫어!
야, 너 왜 나 때리냐고.
<laughs> 아, 같이 다녀줄래.
나도 같이 다니자.
근데 너 이름이 뭐야?
난 앨리스라고 해.
음.
그럼 이게 아닌데. 응, 응. 앨리스야, 진짜.
아.
아, 맞아. 너 이름은 뭐야?
나? 내 이름? 어, 뭐지? <laughs>
너 왠지 이거 뭔가 나리? 나리 나리? 아리 아리? 몰라. 나비 나비?
난 내 이름을 몰라.
너 설마 빛나야?
기억이 이상해졌어.
나 너 어디서 본 적 있는데 너 아이돌이라면 너 빛나 맞지?
아.
맞지?
빛나? 빛나? 빛나?
한빛나 빛나 빛나 아니니 혹시?
빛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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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빛나?
그래.
어, 빛나? 몰라 몰라.
빛나 이름 말이야. 한빛나. 한자가 성씨고 빛나.
아, 모르겠어. 난 내 이름을 까먹은 것 같아.
하여튼 일단 난 너를 그냥 꼬맹이라고 부르고 싶지도 않고 빛나라고 부를게.
내 꼬맹이? 너 나이 몇이야?
야, 야!
<laughs> 너 나이 몇이야?
나 고등학교 삼 학년이거든?
<laughs> 야, 나 대일이다. <laughs> 이상하게 이걸 기억이 남는다. 나 대일이야. <laughs>
아니야, 뻥이지. 우리들 친구잖아. 난 너 빛나로 부를게, 너.
뻥이고 나 고삼이야. <laughs>
너 진짜 빛나 맞을 거야. 나 너 본 적 있는데 너 고등학교? 우리 학교? 응, 전학 온 애로 들었는데 네가 빛나라고 들었어. 어, 근데 얘 진짜
빛나?
맞아, 그 빛나 죽었다고 하던데.
닮은 거겠지. 난 빛나도 아닌데. 야. 응.
아, 그래, 삐지던가.
어, 이거, 기- 이 그림은 뭐야?
내가 너 살, 어, 무슨 그림 말하는 거야?
난 내 기억으로는 여기 둘려봤었는데 이거 아무것도 없는 걸로 아는데 이거 이거 있었어?
그럼, 야, 너 이제 왔다며? 이거 어떻게 알아?
응? 몰라. 그냥 여기가 막 익숙해. 그걸 왜 떼?
이거 원래 여기 있을 곳이 아니야. 내가 아는 곳이지.
<clears throat>
있지? 어? 아, 저기 다. 어?
와, 같이 가.
너 어디 있는데? 아, 저기 있구나.
아!
괜찮아?
다리뼈가 금이 갔나 봐.
그렇지. 아, 그러면, 아, 맞아.
응, 응.
여기 귀신 있을 건데, 어, 그러니까, 너는 위층 둘러보고 난 아래층 둘러볼게. 가자. 난 이거 잘, 조심해야 돼.
알겠어, 알겠어. 응, 너야말로 조심해.
응.
<laughs> 무서워.
근데 위층이 좀 신경 쓰이는데 한번 가볼까? 음.
무서워.
걔가 위층은 귀신 진짜 많은데 내가 위층하고 그랬는데. 아, 얘가 좀 신경 쓰이는데. 어, 어, 내 몸에 안에 나왔다.
음, 여긴 어딜까? 응? 앨리스!
아! 아! 귀신이다!
What?
아!
어? 내 뒤에 귀신이라도 있었나? 뭔 일이야?
잠깐만.
아, 어, 이상하게 하나도 안 아프네.
올라가자.
신기, 신기.
설마 내려오는 거야? 아, 내려오잖아.
아니, 왜 앨리스?
어, 오지마. 네 모습을 보라고.
응?
네 귀신이라고.
아!
아, 잠깐, 귀신이잖아, 쟤. 내가 내 거야, 내 거야. 무서워.
내가 왜 귀신이야? 거울도 없는데 어떻게 알아? 내가 귀신이라고?
진짜
잠깐만.
이럴 수가. 빛나가.
왔다.
아니야, 저 다른 귀신일 거야.
뭐지? 내가 왜 귀신이지?
보지 마. 근데 착한 거 같은데 날 해치려고 하지 않을까?
아, 나 죽을 거야. 나 죽을 거야.
어쩌면 귀신도 어떻게 죽어, 쟤 진짜.
놀아야겠다. 놀아야지. <laughs> 아, 진짜. 귀신이라니. 어, 진짜야. 아, 아, 징그러워.
너가 진짜 귀신이니?
몰라. 아.
아, 뒤질 거야. <laughs>
더 이상 너랑 안 해줘.
미안해. 아,
아, 이제부터 어떻게 하지? 난 이제 여기서 뭐 하고 살니? 여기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.
아.
난 그냥 잠만 잘래.
어, 잠깐만, 머리가. 아!
내가 분명 청소를 했는데.
어! 어, 생각났다. 생각났어.
진짜 나 죽이려는 건가? 아니야. 걘 착한 애잖아.
생각났어.
날 어떻게 죽이겠어.
죽여야 해. <clears throat> 앨리스, 나 진짜 아니라고.
근데 왜 그 모습이야?
몰라. 내가 어떻게 알아.
나 갈게.
응. 알았어, 가.
응?
응? 여긴 뭐야? 어! 수사로 왔는데 이런 게 뭐야, 진짜.
그야? 아니야.
이게 뭐지?
더 이상 여기 있기 싫어.
기껏 여기 보러 왔구만.
문을 부셔버리면 나갈 수 있을
무, 문이 안 열... 부셔버려. <laughs> 부실 거야.
것 같아. 나 목소리가 뭔가 이상해. 어, 설마 내가 귀신 된 거 아니겠지?
부셨다. <clears throat>
설마 귀신 아니잖아.
아, 진짜 이 저, 알 수 없는 이 저택은 또 뭐램? 기껏 수사하러 왔구만.
이제 어디 있을까?
기, 갇힌 건 아니겠지? 설마.
여긴 어딜까?
내려가 봐야겠다.
방향이 내가 이제 죽음 말
어, 어, 문이 있네? 내려가 봐야겠다.
왜 저기 있지? 저거 부셔지는 것 같은데?
안 열려. 부셔야겠어. 이번엔 또 안 부셔져. 아, 죽겠네, 진짜. 아, 진짜. 아,
여기 사람이 있을까? 한번 가봐야겠다. 어? 어?
진짜. 너 뭐야?
저기. <clears throat> 아, 난 앨리스라고 해. 너는?
음, 난 경찰인데 여기를 수사하다 보니까 이쪽으로 오게 됐어.
어린애가 벌써 경찰이냐? 뭐 괜찮아.
어린애라니. 이래봐도 이십이 세야.
안녕. 언제가, 안녕하세요.
그래, 그래.
언제가 보자. 어, 뭐야. 저 사람 도움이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왠지. 안 될 것 같아.
그냥 쟤 죽여버릴라, 씨. <laughs> 빡친다.
나랑 친구인 줄 알았는데 난 친구랑 다 도움 될 거라고 믿었는데 나는
응. 쓸데있는 걸 한번 봐봐야겠어.
근데 귀신 진짜 있을까? 아니야. 아,
여긴 뭐야? 다시 감옥?
어, 맞아. 그 경찰한테 뭔가 물어봐야겠어. 말해줘야겠어. 저기, 잠깐만.
왜?
그게 언니지? 언니, 어, 내가 여기서 어떻게 했냐면, 그게 이래서 이랬어.
응? 응.
왜 웃어? 아,
왜 귀신이래?
진짜라니까 내가 귀신을 만났어.
귀신이 아니라 괴물 아니야?
괴물도 개뿔이냐? 아, 몰라.
근데 내 눈은 하나도 안 보이는데? 만약에 있다면 이렇게 돌아다닐 때쯤 나와야 정상이잖아.
어딘가 숨어 있겠지. 걔, 걔, 그리고 걔 이름 빛나야. 빛나가 잘 숨는 애야. 처음 만났을 때도 그랬어.
정말 이제 쟤랑 친해지면 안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어. 진짜 알 수 없네.
숨을 그냥 가. 내가 왜 무서워하냐고.
응.
아, 뭐야.
잠깐만, 뭔가 알 것 같...
아,
귀신이랑 또 그런 게 있다고? 그럼 여기 어딘가 집 열쇠도 있다는 거 아니야? 귀신이니까 여기서 죽었을 거 아니야. 그래서 여기 있는 거고. 그래서 열쇠를 떨어뜨렸을지도 몰라.
여기
그럼 그걸 찾다 보면.
진짜 진짜 나가고 싶어. 왜 난 여기 있는지 모르겠어. 어디, 여기 상자가 있을 거야.
아, 진짜 이런 거 진짜 많이 봤네.
아, 맞아. 저기, 여기 주방이라고 했지? 이런 데다. 이런 데 상자 있을 수도 있어.
아, 배고파 죽을 것 같아. 먹고 싶은데. 어! 깜짝아, 완전 아파. 진짜. 이게 뭐지? 응? 응? 여긴 뭐야?
아, 이럴 수가.
쓸데없는 데인가?
상자가 없는 것 같아. 아, 상자가 아니라 열쇠가 없는 것 같아.
여기 뭐지?
뭐야. 설마.
없는 것 같은데. 근데 경찰일 수도 있어.
아마도 여기 어딘가에 열쇠가 있을 게 뻔해. 하지만 그 귀신이 어디서 많이 나타나는지 알아내야 하는데. 어떻게 물어보긴 좀 그렇고.
저기
응?
<clears throat> 나랑 같이 귀신 찾을래? 난 찬성이야. 난 이제 안 무섭다고. 사실 죽으면 몇 번 어떡할래?
죽었는데 왜 살아있어?
그러니까 세이브 되어 있더라고.
세이브? <laughs> 세이브?
세이브는 저장말이잖아. 모르냐 너도?
야, 건 경찰이라서 그걸 몰라서 미안하다.
경찰이.
그냥 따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
뭘 부셔지는 것 같은데? 부셔지는데? 한번 부셔볼까? 나 처음에 약했었는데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?